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봄입니다. 개구리들도 벌써 알을 다 낳았고 냉이도 엄청 많이 올라왔습니다. 시골살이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 또, 어, 임장길을 다니고 싶어서 시골에 이런저런 빈집들을 보러 다니고 싶어서, 어, 들썩들썩 할 때죠. 봄나들이 하기에도 좋고 시골의 빈집을 보러 다니기에도 좋은 그런 계절입니다. 오늘도 빈집을 하나 소개해드리러 갈 건데요. 시골의 빈집 비워두지 말고 사람이 살게 합시다. 아, 벌써 마흔일곱 번째 영상입니다. 어떤 집인지 또 얼마에 세를 놓는 집인지 보여드리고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좋아요.
주변부터 설명을 좀 드리면은요, 여기가 이제 서사교회가 있고 저기 보이는 여기가 회관입니다. 마을회관. 그리고 이 도로는 버스가 다니는 도로입니다. 버스가 다니는 도로 우측에 있는 이 집입니다. 들어가 봅시다. 넓은 대문을 들어가서 자, 왼쪽에는 여기는 뭐 창고처럼 쓰던 곳이고요. 여기는 닭장이겠죠. 그리고 음, 이 집에 어, 붙어있는 사과밭인데요. 지금은 이 사과밭은 다른 분이 농사를 짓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사과밭이 붙어있고 집 마당 쪽은 이렇게 잔디밭이 있고요. 지금 시간이 아침 열 시가 채 안 됐는데요. 지금 해가 저쪽에 있단 말이죠. 네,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정남향 집, 하루 종일 볕이 잘 받는 곳입니다. 그래서 집 안이 뭐 겨울에도 따뜻할 것 같습니다. 집 우측으로는 예전 사과 농사를 지을 때 쓰던, 어, 사과 창고예요. 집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아, 요런 또 공간도 있네요. 음. 자, 여기 사시던 분이 지금 이사를 나가신 지, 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청소가 안 돼 있는 상태고요. 여기는 거실. 자, 빙 둘러보면 이제 방, 저기도 방, 그리고 여기는 주방, 화장실, 방 이런 구조입니다. 자, 우측에 작은 방이 하나 있고, 이 가전제품은 다 치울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여기도, 어, 세탁기는 치울 거고, 네, 욕조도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이죠. 주방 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방 두 개, 이렇게 방, 여기도 방. 그러면 정남향 방향의 집에 방이 세 개, 주방, 화장실 이렇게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나가면 옥상으로 올라가는데요. 옥상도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죠? 집 뒤안에는 이렇게 조그마한 텃밭, 그리고 저 뒤에 요 텃밭까지도 아마 쓸 수가 있을지는, 음, 봐야 됩니다. 왜냐면 저기까지가 이제 사과 농사 짓는 분이 한다고 하니까 여기까지는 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요 뒤에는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에요. 옥상 올라가 봅시다. 옥상에서 내려다보는 풍경도 중요합니다. 자, 산 쪽으로 빙 한번 둘러보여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옥상에 이불 빨래 놓을 수 있는 게 있고요. 예전에, 어, 아시죠? 이티비 안테나, 네, 이 정겨운 안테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 바로 옆으로 이제 교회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기가 회관이고, 그리고, 어, 요렇게 도로 옆으로는 이제 냇가예요. 냇가. 냇가가 흐르고 있습니다. 시냇물이 흐르는 평지형 마을의 정남향을 바라보는 슬라브 집입니다. 옥상도 상당히 깨끗하죠?
집 내부, 외부를 다 둘러보셨습니다. 보시기에 어떠세요? 제가 보는 이 집의 장단점을 말씀드려야죠. 제가 보는 이 집의 장점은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입식, 부엌, 화장실, 기름 보일러실, 어, 모든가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요. 예전에 지은 집임에도 불구하고 바깥으로 다시 하이샤시 처리까지 다 되어 있는 집이라는 점 상당한 장점입니다. 정남향이라서 하루 종일 볕이 잘 드는 거, 이거 상당히 좋은 조건이죠. 그리고 어, 뭐 닭장도 있고 또 가마솥 거 거는 것도 좀 시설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음, 그냥 딱 이사 오시면 뭐 큰 돈 들이지 않고 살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보는 이 집의 단점은 사과밭을 같이 농사를 짓다가 이제 밭은 따로 임대를 주고, 어, 집을 세놓는 거거든요. 뭐 예상한 건데 집을 새 들어와서 사과밭도 내가 농사를 지어 보겠다라고 하면 뭐 별도의 도지를 받아서 또 임대를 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임대 형식이 월세인데요. 음, 뭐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시골살이는 일정 기간 살아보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는, 어, 월세를 내고 이런 집에 살아보면서, 어, 워밍업을 하는 거죠. 시골살이에 대한, 어, 그런 단계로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세부 내역과 주소, 전화번호는 더보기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비어있는 집 비워두지 않고 임대를 주기로 해주신 집주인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골의 빈집 비워두지 말고 사람이 살게 합시다. 지금까지 마을 발전기금 없는 예천군에서 귀초만이었습니다.